이거 절대로 통과할 수 없는 이 정액검사 파라미터는 어떤 걸까요, 선생님?
기형정자죠.
네, 네.
사실은 또 많은 남성분들이 듣고 나면 좀 충격받으시기는 하는데, 남성의 몸은 진화적으로 약간 번식 기능을 좀 이렇게 극대화해야 되기 때문에 어느 정도 기형정자를 만들더라도 약간 좀 많은 수의 정자를 만드는 방향으로 가는데, 이제 그 부분에 조금 충격을 받으시는 것 같아요.
제가 좀 이렇게 설명이 좀 애매한 게 기형정자라 그러면 기형아가 나올 거라는 얘기를 생각하세요.
아, 맞아요.
그거 어떻게 설명을 드릴까요, 선생님?
또 그냥 예시를 드려요. 택배를 싣고 가는 택배차 생각을 했을 때는 택배차에 기스 있다고 해서 택배에 뭐 문제 있거나 하지 않죠.
네.
꼬리 모양이나 머리 모양이나 이런 부분들이 약간 이상이 있을 수는 있지만 그 안에 유전 물질과의 이상 여부를 이제 확정 지을 수는 없습니다. 그래서 일단은 뭐 큰 연관성은 없는 것 같다라는 게 일단은 지금 대부분의 산부인과 선생님들이 생각하시는 방향이고요.
기형정자 자체는 이제 수정력도 좀 떨어지니까, 그래서 그런 이유 때문에, 즉 기형정자에서 제일 많이 문제가 되는 게 그 정자가 콩나물 모양이 나오잖아요. 실제로 저희 같은 경우 염색을 해서 다 봐요. 난임병원들은 이렇게 보면 정자의 머리 기형과 꼬리 기형이 좀 흔한데, 머리 기형이 이상이 있으면 난자를 뚫고 갈 때 발생하는 어떤 화학 반응이 못 일어나서 수정이 안 되죠.